네, 두 번째 지역은 강동구 천호동입니다. 우리 서울시 인구가 계속적으로 앞으로 이제 감소세에 접어든다는 통계청의 발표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또 강동구 천호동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인구가 늘어난다는 서울시의 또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인구는 감소하는데 어떤 특정 지역에만 인구가 늘어난다는 것은 그에 걸맞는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강동구 천호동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인구 증가율 1위, 주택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 지역입니다. 왜냐하면 교통이 굉장히 편리하고요. 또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어서 굉장히 수요가 많은 곳입니다. 또 거기에다 주변에 대형 업무단지가 속속들이 들어서면서 이 자족 기능을 완벽하게 갖춘 도시로 다시 재탄생을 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강동구는 동부권 경제 중심지입니다. 우리 강남 4구 하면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그 다음에 바로 강동구입니다. 강남 4구라는 명성에 걸맞는 그런 입지를 갖추고 있고 높은 미래 가치를 예상해 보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다양한 개발 호재로 인해서 그에 따른 가치 상승을 기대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높은 수익률까지 한번 예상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5호선 구분다리역을 도보로 5분이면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역에 위치를 하고 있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이 투룸 구조로 총 6층 규모로 공급이 되어져 있고 평균 약 49제곱미터로 굉장히 넉넉한 사용 면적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시세가 약 2억 5천에서 2억 7천만 원 정도 예상을 하겠고 전세를 끼고 투자를 하신다면 약 1천만 원에서 2천만 원, 굉장히 소액으로 투자 접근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강동구 천호동 오늘 다세대 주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하철 5호선 구분다리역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투룸 다세대 주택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특히 최근 이 5호선의 하남 연장 구간이 개통되면서 역세권의 가치가 더욱더 높아졌는데요. 입지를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전문가님?
네, 5호선이 이제 얼마 전에 며칠 전에 또 개통을 해서 정말 이 지역의 교통 여건이 더욱더 향상된 그런 지역입니다. 우선은 5호선 구분다리역을 도보로 5분이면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것에 역세권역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 천호동 같은 경우에는 5호선 이용하실 수가 있고 또 8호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이 9호선 연장선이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8호선, 5호선, 9호선 굉장히 지하철 노선을 잘 이용할 수 있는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더욱더 기대되는 그런 지역이 바로 강동구 천호동입니다. 그리고 또 천호동을 보시면 천호역 주변에 잘 아시다시피 재래시장이라든지 상권이 잘 형성이 되어져 있어서 생활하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그런 입지를 가지고 있고요. 주변에 학군도 정말 잘 받쳐주는 그런 지역이죠. 명문 학군이 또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학군으로 인한 수요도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지역입니다. 또 주변에 강동성심병원이라든지 중앙보훈병원, 경희대병원, 또 아주대병원 등 대형 종합병원이 다수 이렇게 주변에 위치를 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주거지의 입지로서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지역이 바로 천호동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밖에도 뭐 길동공원이라든지 한강 광나루공원 등 주변의 공원, 숲세권도 잘 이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주거의 쾌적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정말 교통이면 교통, 편리성, 쾌적성 어느 하나 빠지지가 않는 지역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지역에 왜 인구가 점차 늘어날 예정인지를 한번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 아닐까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우리가 천호동 하면 천호 재정비 촉진지구에 대한 관심들이 많습니다. 이 천호 재정비 촉진지구가 지금 일부 다 이전을 해서 착공에 들어간 구역도 있고 또 지금 이주를 계획하고 있는 그런 지역들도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 천호 재정비 촉진지구 굉장히 근접하게 위치를 하고 있어서 어떤 개발로 인한 수혜를 고스란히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입지에 위치를 하고 있는 그런 다세대 주택입니다. 또 강동구 천호동은 예전에 베드타운의 기능만 했던 그런 지역이 아닙니다. 교통 여건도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되어지고 있고 또 주변에 업무단지, 대형 업무단지들이 이렇게 속속들이 들어서면서 어떤 자족 기능을 100% 갖추고 있는 그런 지역이 바로 강동구 천호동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만큼 앞으로의 인구 유입이 많이 늘어날 것이고 그에 따른 어떤 주거의 수요가 계속적으로 폭발적으로 늘어날 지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임차 수요가 풍부한 천호동의 입지 여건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이 천호동의 인구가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이유들을 개발 호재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네, 개발 호재 중에서도 우리가 교통 호재는 정말 큰 호재라고들 많이들 알고 인식을 하고 계실 텐데 천호동 같은 경우에는 5호선, 8호선, 9호선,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까지 어떤 교통 대형 호재들이 다 많이 모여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5호선 연장선 같은 경우에는 또 며칠 전에 개통을 해서 하남시 미사까지 연장이 되어서 지금 잘 편리하게 이용을 하고 계시고 또 8호선도 별내까지 연장 구간이 지금 열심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2022년도 개통을 앞두고 있고 또 9호선 4단계죠. 4단계도 부반도 지금 2018년도에 예비 타당성을 통과를 해서 지금 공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5호선, 8호선, 9호선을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 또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처럼 큰 도로가 하나 생기는 큰 호재를 갖추고 있는 지역이 바로 천호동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 밖에도 주변에 대형 업무단지들이 속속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덕 상업 업무 복합단지라든지 또 강동구 상일동 첨단 업무단지, 또 상일동 엔지니어링 복합단지 등 주변에 어떤 자족 기능을 갖출 수 있는 일자리들이 굉장히 많이 생겨나면서 이 지역의 어떤 베드타운의 기능만 하는 곳이 아니라 강남 4구로서의 명성에 걸맞는 그런 앞으로 입지를 갖추고 있고 더욱더 높은 미래 가치를 예상해 보실 수가 있는 지역이 바로 천호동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 밖에도 천호 성내 정비 사업이라든지 풍납토성 복원 사업, 또 다양한 재건축 재개발 사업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바로 강동구 천호동입니다. 또 잠실 국제교류 복합지구 개발로 인한 영향권 내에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에 따른 높은 미래 가치를 예상해 보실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재건축 재개발과 대형 업무단지 조성으로 인해 인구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는 강동구 천호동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도 활발해지면서 자족도시로 거듭나고 있는 천호동의 미래 가치에도 꼭 주목해 주시고요. 그렇다면 이 천호동 투룸 다세대 주택의 시세는 어떻게 형성되어 있을까요, 전문가님?
네, 시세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2억 5천에서 2억 7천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져 있고 이 지역의 전세가 지금 2억 4천만 원 이상 다 실제로 전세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 시 실제 투자금 약 1천만 원에서 2천만 원, 1천만 원 미만의 소액 투자로 접근이 가능한 그런 천호동이 되겠고요. 월세 시에도 보증금 3천에 약 100만 원 정도, 금융권 대출금까지 개인별로 이제 예상을 해보시면 약 9천에서 1억 1천만 원의 투자금으로 투자를 하실 수가 있는 지역입니다. 강동구 천호동 다세대 주택입니다.
네, 강동구 천호동 투룸 다세대 주택의 시세는요, 2억 5천에서 2억 7천만 원이고요. 전세 임대 시 실투자금 1천에서 2천만 원, 월세 임대 시 실투자금 9천에서 1억 1천만 원 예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문가님, 끝으로 천호동에서 투룸 다세대 주택에 투자를 할 때 주의해야 할 사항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소형주택이고 1, 2인 가구가 거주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은 주택일수록 역과의 접근성을 한번 잘 확인해 보셔야 되겠고요. 또 옵션 사항이라든지 편의시설을 잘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전문 임대 관리 업체나 또 건물 관리 업체가 잘 선정이 되어 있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천호동 이렇게 후회하지 않으실 그런 투자 지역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